예수님 사랑은 무슨 색일까요? 나는 그 사랑을 너무 알고 싶어. 하늘에 떠있는 뭉게구름처럼 하얀색 아닐까요? 새까만 내 죄를 씻어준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어둡던 내 길을 인도하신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일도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영원부터 영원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어려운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고 또 요새 코로나 시대고 또 장마로 폭우로 비도 많이 왔지만은 낙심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쁘게 감사하며 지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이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에서 유리방황하고 우상숭배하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 아브라함아, 너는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 땅이 어딘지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니 너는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 주시며 약속하시기를 세 가지 약속을 하셨는데, 하나는 땅을 주시겠다는 거고, 또 하나는 수많은 후손을 주시겠다는 거고, 또 하나는 그 자손을 통하여서 온 인류를 구원하는 큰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갔어요. 가는 곳마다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그런데 또 하나의 약속, 아, 아들을 주셔야 되는데, 자손을 주셔야 되는데 아들이 없는 거예요. 아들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라지만은 언제 주실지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믿고 바라는 게 아브라함의 삶이에요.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하셔서 백 세에, 아브라함 백 세에 아들을 낳게 하셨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삭이라. 이삭. 백 세에. 오늘 말씀 보면은 참 귀한 구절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하나님 말씀하신 때가 되어, 하나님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때가 되어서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할 때 나이가 몇 세였냐고 하면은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 아들을 낳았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백 세라, 백 세라. 이십오 년이란 세월을 믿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시는 분이 아니, 하나님은 농담하시는 분이 아니, 하나님은 식은 소리 하는 분이 아니, 하나님은 진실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으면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 시기가 되어, 그 때가 되어 아브라함 나이 백 세에 아들 이삭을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부 식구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능력이 많아서 그 약속을 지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아서 그 약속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때로는 죄 가운데 빠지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어렵고 힘든 일이 수없이 많지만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앞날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가 많이 왔습니다. 하나님, 비로 인해 고생하는 사람들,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돌보아 주옵시고 우리 사랑부 식구들 가운데도 어려움이 없도록 오늘도 하나님 안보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약속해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